맛있게 드세요.
자, 이제 시작합시다. 오늘 편하게 먹어도 됩니다. 진짜 끝까지 먹어보자. 얼마 나올지 여러분들. 한 접시에 천오백 원 그냥 배부를 때까지 한번 먹어봅시다 여러분들. 백만 원이 나와도 돼. 오늘 한 큐에 죽는다.
와우.
삼 초에 죽인다.
어, 밥 이렇게 가, 일단 가, 어, 가, 가져다 놓지.
어, 먹어도 돼. 나는 이거.
시작하겠습니다.
뭐예요?
아, 형님들 잘 먹겠습니다.
기억하겠습니다. 먹을게요.
아.
이건 뭐지?
잘 먹겠습니다.
와, 맛있겠다 여러분들 이거. 이건 뭐지? 너, 너는 먹던 거야?
새우, 새우. 어, 진짜 맛있다.
자, 오늘 대식가들이랑 먹는데 몇 접시를 먹을까요? 먹어보겠습니다. 한번 여기 중간에 놔둘까? 네. 용국 형은 말하지 말고요. 어. 와, 근데 햄이랑 여러 가지 종류 이빨 많다 여기도.
드신 접시 좀 싸우시겠어요?
네. 여기 중간에 쌓을게요.
일단
각자, 각자 놔둘까?
아, 개인, 개인전?
음, 아, 그, 그러게
오케이.
오케이.
낫겠다. 그럼 내가 먹,
오케이.
내가 세개 먹었어.
나 두 개 먹었어.
나 두 개.
과연 몇 접시 먹을까요?
오늘 시간 제한 없이 먹는 거야?
어, 시간은 없어.
시간 제한 한 시간, 아, 장난이고 시간 제한 없이 갑시다.
오, 진짜요?
어, 가봅시다.
우와.
가자, 오늘. 와, 그럼, 고맙다.
부러워요, 형들.
이 오빠 지금 작정했는데 갑자기?
야, 작정해도 돼. 오늘 내 지갑 터는 날이네, 거의. <clears throat> 어. 야, 근데 오늘, 뭐, 왜 이래 상, 와.
아니, 빨리 먹으라며.
어, 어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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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도 돼, 먹어도 돼, 먹어도 돼. 어. 아, 근데 여기 진짜 맛있다.
응. 이거 맛있다, 소라.
와, 근데 종류별로 다 있네. 이거 문어도 있네. 음. 물 만난 고기야.
연어 완전 맛있어.
아.
삼백
와, 치즈랑 여기 있네.
아, 얘는 한 필스밖에 없어.
어.
어, 무한리필 아니에요.
삼룡이고 뽕바닥이에요, 오늘.
근데 한 필스짜리가
삼룡이,
어.
맛있는데?
음.
삼룡이 좋아서 팔아라.
와. 오늘 근데 어쩔 수 없죠.
응.
이렇게 된 거 얼마 틀릴지 궁금하다, 나도. 근데 숨도 안 쉬고 마, 맛있어?
맛있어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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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맛있어요. 아니, 오빠. 아니, 갑자기 오늘 시간 제한 없다는 순간부터.
어, 나, 난리 났네? 그리고 무한리필인 줄 알았는데 이게 한 접시에 천오백 원이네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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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 오케이.
아, 요건 요건
와.
야, 이거 맛있다. 야, 초밥 종류가 존나 여러 가지네.
연어도 맛있어.
저는 비싸.
와, 뭐야. 아, 먹어도 돼. 이미 이래 된 거 먹자.
해 또 가?
어, 나 조만간 일주일 안에 가.
어디 가?
나 아프리카. 가면 이제 한식 못 먹어. 이거는 묵은지도 있네.
삼용이 혼자 설명하고 우리 먹기만 하고 있어.
어, 먹어도 돼, 먹어도 돼. 묵은지랑 여러 가지 종류 막 여러 가지인데. 다리 좀 바꿔니까 일어나는 거 왔다 갔다. 그니까 형 영상이라도 나 남겨야 돼, 요즘에. 어. 아니, 무한리필이냐고?
음.
나 무한리필이야, 어?
음.
야, 근데 뭐 벌써 뭐 에펠탑 쌓았어? 와, 초밥도, 이것도 있어, 소고기도. 여기 종류가 몇 개 있나요, 사장님? 야, 사십 종류 있다네. 대식가 두 명에 일반 두 명. 음.
아, 오빠 무서워. 오빠 무슨 청소기 같아.
엄마, 왜 이래? 너 굶었어, 며칠?
어? 아니,
어.
기록 세우라며.
어, 어, 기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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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록 안 세워도 돼.
아,
아, 아, 그래?
어, 편하게 먹어, 편하게.
아, 그럼 천천히 먹을게.
어. 왜냐면 컨텐츠가 바뀌어서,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음,
미안합니다.
어, 말하면서 먹어야 될 것 같아. 맞죠, 여러분들?
오케이.
음, 음, 그게 맞아.
오케이, 오케이.
아이, 빨리 말해주지. 야, 너보다 더 늦게 말해줘서 큰일 날 뻔했다.
어.
지금 백철지 지금 다 몰랐겠는데 좆될 뻔했네.
야, 아, 아, 어,
콜라?
콜라 네 개. 사장님, 저희 콜라, 콜라 네 개요.
어.
우리 또 푸파하는 사람들은 콜라거든.
야, 푸파, 그러니까 이거 몇 접시까지 먹었댔지, 너?
삼백 개.
삼백오십 개.
야, 삼백오십 개.
와우. 접시로?
진짜?
치워드려도
사장님, 여기 혹시 무한리필이었어요, 원래?
네, 바뀌었어요.
아, 바뀐 지 얼마 됐어요?
한 일 년 넘었어요.
어.
근데 왜 삼 일 전에 먹었나?
어. 유튜브에도, 아니, 블로그에도 삼, 사 일 전에 올라왔었어요. 우리가 물어본 거 다.
야, 근데 벌써 먹은 지 삼십 분도 안 됐는데 십 분 만에 이래 쌓였어요. 와, 여러분들.
이 오빠 작정했어.
먹어, 먹어, 작정해봐.
야, 초밥 삼백오십 개 먹은 사람한테
얼마나 나도 궁금하다. 여러분, 콜? 근데 아싸리 마음 편하긴 하다.
아, 뭐야, 녹았어.
왜냐하면 무한리필집가 이래 먹으면은 좀 죄송하잖아.
눈물, 어.
맞죠, 여러분들?
음.
조청 미션은 여러분들 없는 걸로.
접시 조금 빼야 될 것 같은데 설거지를 설거지를 해야 되는데 접시 만들 게 없어요.
안 돼요. 안 돼요.
아, 접시가 없어요?
아, 접시가 없다고요?
나 있다?
나 있다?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그 이게 뭐야? 나 있다?
과연 몇 개일까, 접시 없을 정도가?
백육십칠 접시요?
이천육십칠.
백육십, 백육십칠 접시면 얼마 안 됐는데. 이십 분 만에 백육십칠 접시. 이십 분 만에, 아, 편하게 먹어.
근데 삼백 개는 먹은 거야, 지금. 왜냐면 이 한 데스크에 두 개씩 있으니까.
아, 여러분들, 백육십칠 접시요.
음. 우리 삼백 개, 삼백 개 넘게 먹었으니까.
아니, 한 접시에 두 개 들은 게 많더라고.
두 개.
거의 두 개
어.
어.
들었어.
어.
이런 거 말고는 거의 두 개 들었어.
나, 나 두 개만 먹었으니까.
거의 두 개가 많더라고.
먹자, 먹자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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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근데 야, 삼백 개는 진짜 무난하게 먹었을 것 같은데?
음.
게스트 여기 정대만이랑 여러분들, 꿀윤지랑 여기 용국형이요. 세 명 다 대식가거든. 형도 눈치 보지 마. 먹어, 먹어. 안 갈굴게, 진짜.
눈치 보지 마?
안 갈굴게. 이렇게 됐는데 무슨 뭐, 이렇게 된 거 눈치 보지 마, 진짜. 형, 왜냐하면은, 오늘에 얼마 나왔을까? 대식가 네 명. 콜, 그걸로 가자.
네.
한 대씩 인정? 어.
내가 하나씩
대만아, 근데, 음, 좀 그 보여줘, 너의 클래스를.
얼마 안 먹었네.
근데 이게 한 피스당 두 개란 말이야, 그러니까.
그러면 이제 개- 개수로는 더블, 더블로 하면
그렇지, 어.
어.
근데 맛있는 게 안 나와.
아, 사장님이.
못 따라가는 겁니다.
아, 못 따라간다.
잘 만들어놓는 거 다 소진해버리니까.
응. 새우가 안 나와, 지금.
아, 못 따라가는 중이에요. 사장님이 못 따라가고 있대요, 지금.
지금 여기 나오는 거는 있던 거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.
음.
네.
아, 민폐라니요, 여러분들. 무한리필이었으면 민폐인데, 이 형님이, 이 형님 덕분에 여러분들 민폐가 아니에요.
그래, 그 사 먹은 건데.
왜냐하면 한 접시에 천오백 원이거든요, 이 형님.
제가 여기 오늘 매상을 살렸습니다.
이 형님 덕분에 진짜, 아유, 소상공인, 오늘 대식가 불렀는데 진짜 이 형님이 진짜 살린 거야.
예. 예.
음. 배부른 거 아예 없어?
어, 얘 진짜 잘 먹는다.
제가 만약에 여기서 잘 못 먹잖아요.
어.
음.
어.
그럼 이때까지 푸파 대회에서 저한테 진 사람들한테 욕 보이는 거예요.
아,
야, 그 완전 좋은 명언이다.
진 사람다.
프로마인드 있네. 어, 프로, 프로마인드인데, 이거 완전히?
어. 어. 여러분들 근데 힘들게 하는 게 아니고 진짜 좋은 거지. 이렇게 하면 빨리 먹으면 맞잖아.
오늘 좀 많이 힘듭니다.
어, 과장님이 힘드시네.
<laughs> 네.
예, 아, 사장님 그 그래도 머니는 많이 벌잖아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.
형님, 콜라 하나만.
여기, 여기 좀 대식가들이거든요, 둘이 다. 어.
미안하다.
야, 근데 대박이다. 진짜 잘 먹는다, 꿀공주가.
어, 회장님.
열 개 정도 차이 있었어요.
음, 한 일곱 개 차이 나. 아 근데 그것도 그랬어. 중간에 화장실 보고. 아, 저희 접시 회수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.
어, 나 삼십 분까지면 어차피 이제. 야,
몇 개일까?
지금 몇 개인지도 모르겠어.
오, 유형.
와, 와, 와.
대식가대에 나갔는데 이 오빠가 내 앞에서 먹은 거야.
어.
우리 치킨을 이렇게 그냥 뭐 푸파할 때 그냥 이렇게 이렇게 먹잖아. 이 오빠는 진짜
어.
야수에 붙는
오 무슨 치킨을 그 뭐지? 마셨어. 갈아 마시는 줄 알았어.
와. 잘 먹어.
그때 일곱, 일곱 마리, 일곱 마리 먹었지.
일곱 마리.
야, 삼백 접시 채우자, 대만아.
어머.
와, 근데 나 진짜 얼마 털렸을지 궁금하다.
솔직히 딱 깨놓고 얘기해서 지금부터 먹는 거는 맛있게 먹는 게 아니거든, 사실.
그러면은, 스톱, 어, 그러면, 아, 그러면, 그러면 스톱.
그냥 들어가긴 들어가. 근데 맛은 없으니까. 음, 그러니까. 아, 이제 사장님 고생하셨다, 진짜.
야, 지금, 어, 와.
아니, 사장님도 사장님인데 손님분도 우리 때문에 많이 못 드셨어.
못 먹어.
아, 약간 메뉴가 이것 때문에 맞지.
어, 그렇지.
그래도, 아유, 잘 먹었다. 과연 얼마가 나왔을까? 얼만가요?
이백칠십팔 접시에 음료 일곱 개 드리고
이백칠십팔 접시, 예.
사십이만 칠천오백 원 결제해드릴게요.
사, 사십이만 원요. 한 시간 만이죠, 지금. 음.
영수증 드릴까요?
우와.
아, 아니요.
감사합니다.
예.
서명 한 번만 해주세요.
사장님, 얼굴이 많이 피셨네요. 한 시간만. <laughs>
너무 힘들어요.
아이, 사장님, 많이 파십시오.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네.